티탄 등급이 나오면서 락스 10인에서만 나오던 템은 티탄 영던에서 나오게 변경이 되었죠. 그래서 군드락 1넴에서 캐스터라면 한번 꼭 거쳐가야 되는 좋은 장신구인 거미의 은총이 나오게 됐습니다. 지금도 군드락 1넴만 잡는 파티는 성행하고 있고요. 저희도 깜지님이 은총을 드셔야 돼서 춘식이의 용사들이 출동했습니다. 군드락 티탄에서 추가된 tactic은 로아의 피라는 빨간 바닥이 생기는데 거기를 몹들이 밟으면 피가 100% 회복합니다. 자칫 잘못하면 전투가 아주 길어질 수 있어요. 네임드전에서는 무려 3가지가 저희를 괴롭힙니다. 첫 번째는 쫄이 계속해서 나오는데 힐 어그로를 먹고 힐러에게 붙습니다. 초반에는 버틸만 한데 계속 나오기 때문에 장기전이 되면 힘들어지겠죠? 두 번째는 티탄 tactic인 피가 차는 바닥을 보스도 쓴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독회오리라는 범위 스킬을 쓰는데 탱커 포함 근딜들은 모두 네임드에서 일정 거리 이상 떨어져야 됩니다. 이 괴롭힘들은 전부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하기 때문에 다소 정신없는 전투가 이어집니다. 이렇게 쫄들도 쌓이고 저희는 전부 독회오리를 맞았어요. 다시 가야겠죠? 또 그지 같은 게 피가 차는 바닥이 깔려서 탱커가 이동을 해도 지가 스킬을 쓴다고 이렇게 움직이질 않습니다. 그럼 피가 다시 차겠죠? 그래서 전투가 장기화되면 또 쫄이 엄청 쌓이겠죠. 그럼 또 전멸입니다. 그래서 조금은 쉽게 잡을 수 있는 두 가지 꼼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우선 보스방을 지나 진행 방향에 있는 잡몹들을 살짝 정리해줍니다. 탱커 및 근딜들은 지금 바닥에 보이는 이 잠깐만, 약초는 <laughs> 못 참지. 해골더미 끝쪽 경계에서 독회오리 및 피바닥을 피하는 회피 기동을 펼치시면 되고, 원딜 및 힐러는 여기 능선을 이용해서 이 구조물로 점프해서 올라가면 계속 나오는 쫄들을 무력화 시킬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쉽게 잡을 수 있겠죠.
바닥을 먼저 보신 분이 계시면 저한테 얘기 좀 해주세요.
두 번째 방법은 보스방 마당에 있는 쫄들만 정리하고 탱커를 제외한 모든 파티원들이 인던 입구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리고 탱커 역시 네임드를 애드내서 인던 입구 쪽으로 유인합니다. 힐러 및 원딜들은 저쪽 구석탱이에서 힐과 딜을 하시면 되고, 탱커 및 근딜들은 지금 이 위치에서 와리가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러면 쫄들이 여기까지 도착하는 시간을 벌 수 있기 때문에 보다 쉽게 공략할 수 있는 겁니다. 물론 피바닥과 독회오리는 계속 잘 피해 주셔야 됩니다.
좀만 더. 바닥만 깔지. 아, 깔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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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았다. 오, 됐다, 됐다, 됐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나 뭐 또 됐어.
오케이.
나 좀 깨줘봐.
오케이. 네네.
끝, 끝.
오케이, 깔끔하고.
어, 징그러워.
음. 어, 안 나온다, 은총. <laughs> 은총 안 나왔어.
이거 먹을 사람 있는 거야?
은총은 안 나왔네요.